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최근에 통장에 찍힌 숫자 하나 때문에 밤잠을 설친 적 있으신가요? 혹시 몇만 원이 줄어든 이유를 알지 못해 괜히 마음이 불안해지고 내가 뭘 잘못했나 스스로를 탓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서울 북쪽의 한 상담센터에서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로 시작해 보려 합니다. 새벽 공기가 아직 가시지 않은 이른 아침, 허리가 살짝 굽은 80대 어르신 한 분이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들어오셨습니다. 손에 꼭 쥐고 계셨던 건 바로 통장 한 권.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게 뭐라고요? 밤새 잠을 못 잤습니다. 이 영상은 그런 어르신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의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로 살아가는 일이 단지 적은 돈으로 생활하는 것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 안에는 수치심과 설명의 부담, 두려움과 오해의 그림자가 함께 따라다니곤 하죠. 하지만 그 모든 상황이 언제나 불이익으로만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정직하게 신고하고 정확한 정보를 알기만 해도 우리는 우리의 권리를 제대로 지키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그 방법을 알아가 보겠습니다. 혹시라도 통장에 남아있는 몇만 원 때문에 숨을 죽이며 살아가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이 작은 위로이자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서울 북쪽의 한 상담센터. 새벽에 찬 공기가 채 가시지 않은 이른 아침, 작고 낡은 종이문이 조심스럽게 열렸습니다. 80이 넘은 한 여성께서 허리를 살짝 굽힌 채 들어서셨고 손에는 통장 하나를 꼭 쥐고 계셨습니다. 조심스럽고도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뭐라고요? 밤새도록 잠을 못 잤습니다. 수급비가 왜 줄었는지도 모르겠고. 그분의 통장 잔액은 83만 원이었습니다. 자식들에게서 받은 용돈도 없고 그저 지난달에 쓰고 남은 돈을 그대로 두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달 급여는 지난달보다 3만 원이나 줄어 있었습니다. 이유를 알 수 없는 변화에 그분은 밤새 이불 속에서 숫자 몇 자리를 떠올리고 또 지우며 불안에 떨었다고 하셨습니다. 뭔가 큰 실수를 한 것 같기도 하고 혹은 어떤 자격을 잃은 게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그 밤을 지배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단순히 적은 돈으로 살아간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삶의 많은 부분을 끊임없이 설명하고 또 증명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가지고 있는 모든 것, 때로는 남들이 신경도 쓰지 않는 아주 작은 돈조차 보고해야 하며 그중 하나라도 설명이 부족하면 받을 자격을 다시 심사받게 됩니다. 이 제도가 잘못되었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제도의 그물망을 온전히 이해하기에는 많은 어르신들의 삶이 너무 복잡하고 정보는 너무 어렵게 쓰여 있다는 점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통장에 100만 원만 안 넘으면 괜찮다. 정말 많은 분들이 그렇게 믿고 계십니다. 그 선만 넘지 않으면 괜찮다고 생각하시지요. 하지만 실제 기준은 그렇지 않습니다. 수급 자격을 판단하는 데 가장 중요한 개념은 바로 소득인정액이라는 것입니다. 이 소득인정액이라는 용어부터가 낯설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한 달 동안 벌어들인 실제 소득뿐 아니라 현재 가지고 있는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한 금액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통장에 100만 원이 있다고 해서 그 전부가 소득으로 계산되지는 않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단돈 50만 원이라 하더라도 상황에 따라 문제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에는 또 공제라는 개념도 있습니다. 모든 재산이 소득으로 간주되는 것이 아니라 지역마다 정해진 기준에 따라 일정 금액은 계산해서 제외됩니다. 서울에서는 9,900만 원까지, 경기도는 8천만 원, 그 외 지역은 5,300만 원까지가 기본 재산으로 공제됩니다. 따라서 서울에 사는 어르신이 통장에 500만 원을 가지고 계시더라도 그 금액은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정확히 알고 계신 분들은 많지 않으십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한 72세 어르신께서는 통장에 470만 원이 있다는 이유로 한 달 내내 잠을 설쳤다고 하셨습니다. 서울에 거주하셨고 자녀에게도 통장 내용을 숨긴 채 혹시 수급비가 끊기지는 않을까 두려움에 떨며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셨습니다. 결국 상담을 통해 공제 기준을 차근차근 설명드리자 그제야 나는 그저 조심한 게 죄였구먼 하고 웃으셨습니다. 그 웃음이 너무도 고맙고 또 미안했습니다. 문제는 통장 잔고만이 아닙니다. 자녀가 드리는 용돈도 많은 어르신들께 걱정의 원인이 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자식이 주는 용돈 때문에 수급비가 줄어들까 봐 받기를 꺼려 하십니다. 혹은 받더라도 바로 써버리고 기록을 남기지 않으시려 애쓰십니다. 하지만 사실 자녀가 드리는 돈이 반드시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최근 몇 년간 부양 의무자 기준이 완화되면서 자녀의 연 소득이 1억 3천만 원 이상이거나 재산이 12억 원 이상인 경우가 아니라면 대부분 수급 자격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즉, 일반 직장을 다니는 자녀가 매달 용돈을 드리는 것만으로는 수급 자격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정직한 신고입니다. 자녀로부터 매달 일정 금액을 받고 계시다면 주민센터에 가셔서 그 사실을 알리기만 하면 됩니다. 다소 번거롭더라도 신고를 해두면 나중에 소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명절이나 생일, 특별한 날에 받는 일시적인 돈은 부조로 간주되기 때문에 대부분 소득으로 잡히지도 않습니다.
80세의 김춘자 어르신께서는 손자 결혼식에서 축의금으로 250만 원을 받으셨습니다. 좋은 날이었지만 그 돈 때문에 한 달 내내 마음고생을 하셨다고 합니다. 결국 복지센터를 찾아와 조심스레 물으셨습니다. 이것도 신고해야 하나요? 다행히도 결혼식에서 받은 돈은 일시적인 부조로 간주되어 소득으로 인정되지 않았고 그 돈으로 냉장고를 새로 장만하시면서 생활이 한결 편해지셨다고 하셨습니다. 신고는 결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의 자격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입니다. 문제는 언제 무엇을 어떻게 신고해야 하는지를 모르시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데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고차를 팔아 1,500만 원이 들어왔다면 그 금액은 신고 대상입니다. 자동차도 일정 가격 이상이 되면 재산으로 간주되며 변동이 있을 때는 반드시 알려야 합니다. 보험금을 받으셨거나 장례비를 받으셨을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돈이 일시적인 특수목적이라면 소득에서 제외될 수 있지만 신고하지 않으면 오히려 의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요즘은 전산 시스템이 워낙 정교해져서 대부분의 거래가 자동으로 드러납니다. 숨기고 싶어도 숨길 수 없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정직하게 신고하시고 그 돈을 실제로 어떻게 사용하실 것인지 계획을 말씀드리면 대부분 문제없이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의료비, 장례비, 생활 필수품 구입 등은 공제 대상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상담을 하면서 가장 안타까운 순간은 무언가를 숨기셨다가 나중에 더 큰 문제로 번진 경우입니다. 수급비를 몇 달치나 환수당하거나 때로는 법적 문제로 이어지는 사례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은 방법은 투명하게 기록하고 정직하게 신고하고 두려움 없이 물어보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만나 뵌 어르신들 대부분은 너무도 조심스러우셨습니다. 통장 잔액을 숨기시고 자녀 용돈은 받지 않으시려 하며 받은 돈도 빨리 써버리시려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불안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요? 이 사회를 누구보다 지탱해 오신 어르신들께서 몇만 원 때문에 숨죽이며 살아야 하는 것이 과연 정당한 일일까요? 통장은 하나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관리가 쉬울 뿐만 아니라 나중에 조사를 받을 때도 설명이 간단해집니다. 그리고 수첩 하나를 마련해 입출금 내역을 간단하게라도 적어두는 습관을 가지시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언제, 어디서 얼마가 들어왔고 어디에 쓰셨는지를 적는 것만으로도 자신의 삶의 궤적을 분명히 하실 수 있습니다. 큰 금액이 들어오면 즉시 신고하시고 그 용도를 미리 정해두고 사용하는 습관도 중요합니다. 정기적으로 나가는 지출 항목을 만들어두는 것도 좋습니다. 통신비, 전기요금 외에도 건강기능식품이나 병원비처럼 일정한 항목이 있다면 그 자체가 생활의 안정성을 보여주는 자료가 됩니다.
자녀와의 금전거래도 간단한 메모 하나만 남겨두시면 훗날 오해를 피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100만 원을 빌려주셨다면 언제 빌려주셨고 언제 돌려받으셨는지 수첩에 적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의료비, 장례비, 축의금과 같은 돈은 영수증을 잘 모아두시는 습관을 가지시면 더욱 좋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라는 이름은 결코 당신의 자격을 깎아내리는 명칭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오히려 당신이 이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마땅히 받아야 할 권리를 가진 사람이라는 증표입니다. 당당하셔도 됩니다. 세금을 내고 자식을 키우고 이 나라를 오늘에 이르게 만든 주인공들이 바로 여러분이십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자녀에게 받은 10만 원을 받지 못하고 혹은 받은 뒤에도 조용히 써버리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누군가는 통장에 찍힌 470만 원이라는 숫자 앞에서 잠을 설치고 계시겠지요. 그리고 누군가는 자격이 사라질까 두려워 병원비 영수증조차 감히 꺼내지 못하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제는 그 두려움에서 조금씩 벗어나셔도 괜찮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는 누구보다도 조심스럽게 살아온 사람들이 받는 정당한 권리입니다. 조심스레 수첩을 꺼내어 지난달 통장 내역을 적어보세요. 그 작은 행동이 당신의 삶을 지켜줄 든든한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디에 어떻게 신고해야 할지 모를 땐 지금처럼 이렇게 알아보시는 것 자체가 이미 큰 용기이고 실천입니다. 당신의 삶은 단지 숫자로 평가받을 수 없습니다. 당신의 통장은 단순한 계좌가 아니라 당신의 자존심이고 인생의 기록이며 후손에게 남겨줄 삶의 증거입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따뜻한 댓글 하나 부탁드립니다. 그 한마디 한마디가 우리 어르신들께 큰 용기와 위로가 됩니다. 여러분은 여전히 이 사회의 주인공이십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잊지 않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당당한 하루 되십시오.